아주 유명한 말씀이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우리의 신앙의 삶의 원칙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돌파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문제를요, 계속해서 방어만 한다고 한다면, 피하긴다, 피하기만 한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뚫릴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최선의 그런 방어는 공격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스포츠든지 간에 어떤 일이든지 간에 미뤄서는 안 됩니다. 피한다고 잊어버리고 회피한다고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모든 문제를 돌파하는 은혜의 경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돌파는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춰서 이루어질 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마지노선도 뚫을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귀 기울이는 기도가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간절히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것이 바로 믿는 성도들의 삶의 원칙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매사의 모든 일에는 정확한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생각해보니까 매사에 공부할 때가 있고 농부가 씨를 뿌려야 할 때가 있고 모든 거는 타이밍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습니다. 안 될 것 같았던 것들도 그 타이밍에 제대로 들어가게 되면 됩니다. 철옹성화 같았던 마음의 문들도 무너져 내리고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인생에 있어서 성공의 비결을 묻는다면 뭐라고 여러분의 삶의 경험에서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타이밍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인생의 성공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더에게 하나님께서 큰 사명을 주셨을 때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왕에게 청했습니다. 느헤미야에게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아닥사스다 왕이 그에게 너의 얼굴에 근심에 빛이 가득한데 무슨 연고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때가 하나님이 주시는 타이밍이라는 것을 알고 준비한 모든 것들을 말하여서 왕의 마음을 얻고 도움을 얻어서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골리앗 앞에 두려워하며 숨었을 때에 다윗은 하나님이 그를 높이시는 그 기회를 틈타서 믿음을 선포하며 나감으로 하나님이 역사의 그 한가운데 올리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는 타이밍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볼 때에 모든 교향 악단이나 오케스트라를 바라보게 됩니다. 수많은 그러한 악기들이 한 곡을 연주하는데 들어가게 되는데, 지휘자는 전체의 곡을 해석하고 거기에 맞춰서 지휘를 하면서 모든 악기들이 들어가야 할 타이밍, 끊어야 할 때를 지시합니다. 세게 나가야 할 때와 여리게 나가야 할 때를 지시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연주를 잘한다라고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독주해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들은 지휘자에게 올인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모든 타이밍을 함께 하였을 때, 조화를 이루었을 때에 그 공연은 성공적인 공연으로 많은 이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본인에게도 큰 성장을 경험하는 은혜의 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그런 모든 공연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지휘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의 모든 내용들을 주님의 섭리 가운데 두시고 해석하시고 당신의 뜻 가운데 지휘하실 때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에게 소리를 내야 되고 우리의 믿음을 선포해야 되고 우리의 순종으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곳에 그 만남을 이루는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합연을 하고 협주를 할 때에 그 악기 연주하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보셨습니까? 지휘자를 신뢰하고 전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녹아들어가며 그 음이 하나가 되어서 그 아름다움으로 내가 이 안에서 하나가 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때에는 그 합연을 하는 그런 모든 연주자들이 스트레스 받은 것이 아니라 되게 행복해합니다. 웃으면서 그 리듬을 탄다고 그래야 될까요? 아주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서 그 지휘자를 바라보는 눈빛이 신뢰와 사랑과 신남과 행복함으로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공연을 마치고 난 다음에 우려와 같은 박수를 막 받을 때에 맨 앞에서 지휘자가 인사를 하면서 모든 영광을 다 모든 그러한 어, 공연한 그러한 단원들에게 돌리면서 함께 일어나서 인사를 하고 앵콜 박수를 막 받고 말이죠. 그때 그 연주자들의 얼굴 표정을 보셨습니까? 너무 행복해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일들도 있었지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타이밍에 맞게 우리가 순종함으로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큰 행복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이들이 자기의 능력도 있지만 지휘자의 지휘에 그 모든 것들에 심혈을 기울여서 집중을 하고 그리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명히 붙잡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 없이는 그러한 모든 것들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능력도 기도 이외에는 그런 능력이 나갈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기도할 때 내 마음의 두려움을 내어 쫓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속에 믿음으로 붙잡게 하셔서 선포하게 하시고 돌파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이천십팔 년 이 후반기에 여러분의 삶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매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 모든 눈물이 변하여 기쁨과 환희와 간증으로 변화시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에 바라보게 되면은요, 거기에 어, 기브온 사람들이 아모리 사람들의 연합군들이 자신들을 침략해 들어올 때에 그때 여호수아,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그러한 어, 메신저를 보내가지고 속히 올라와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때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바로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아모리 족속의 그 연합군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겼노라 말씀하시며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난 이후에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올라가게 되는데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이 새도록 올라가서 갑작스럽게 그들 앞에 이르게 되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그들이 큰 대승을 거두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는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이야기를 선포하며 시간을 멈춰서라도 하나님이 주신 이 기회를 살리게 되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일어나서 믿음을 선포하고 주신 기회를 살리는 여호수아와 같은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학업의 시간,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어 이 모든 시험을 너의 손에 맡기고 너의 길을 열어주겠다 말씀하시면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을 선포하며 그 모든 마지노선, 그 모든 수능의 선, 모든 학업의 선, 모든 우리의 생업의 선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돌파하며 대승을 거두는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의 말씀에 바라보게 되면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날이 이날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지키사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와 간증의 귀한 사례들로 여러분의 믿음의 가문을 일으키시고 이 제단을 세우시며 쓰러져가는 이 나라 민족을 바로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의 말씀에 고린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을 바라보니까 보라 지금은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쁘고 분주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우선순위를 맞춰 살아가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성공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의 우선순위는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으면 어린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골리앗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인즉 오늘날 하나님께서 내게 그 주신 승리를 너를 쳐서 보게 하겠다라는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문제 앞에 뒷걸음질 치고 회피하는 인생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그 영광의 승리의 타이밍을 붙잡아서 믿음으로 돌파하고 믿음을 선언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할 수 없으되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음을 우리는 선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의 소리를 듣게 될 때에는 메뚜기의 자상이 오게 되지만 내 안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는 믿음의 거인의 자상을 갖고 믿음을 선포하게 되는데 그 선포에 대한 책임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승리의 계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기도하면은 성경에서 사모하는 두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의 말씀에 바라보니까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다. 얼마나 많이 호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기도를 하고 응답을 했으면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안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대화를 많이 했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데 숨기는 바 없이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한 뜻을 깨닫는 그러한 감격이 모든 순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에 비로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전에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과 그 목소리를 가슴에 새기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야 기도에 성공해야 돌파할 수 있는데 그 비결은 무엇이냐는 것이죠. 반드시 응답받겠다라고 하는 강렬한 기대감이 오늘 여러분과 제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강력한 기대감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기대하는 우리의 신앙이 있어야 될 때입니다. 두 번째로는 열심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세상 가운데 공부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열심히 없이는 아무것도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디 목사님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는 열심이 대단했습니다. 뜨거운 열심으로 전도의 열심을 낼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영혼을 붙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씨를 뿌리고 그 농부가 인내하고 기다림이 없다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거둘 수가 없을 것입니다. 과부의 기도를 성경은 예로 우리에게 들고 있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면 마음이 평안해지게 됩니다. 어느 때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내 마음에 하늘의 평강이 임할 때까지, 그 음성이, 그 확신이 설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부를 하는데 영어 단어가 외워지지 않습니다. 수학이 그 공식이 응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신앙생활 가운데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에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을 바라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믿음과 기도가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쉼없이 넘쳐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흘러나오게 될 때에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는 모든 저주의 파장들은 끊어지게 되고 물러가게 되고 축복의 파장이, 축복의 열매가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살겠다, 예수로 살고 예수 안에 죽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결단이 있을 때에 성령님은 기뻐하시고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고 우리를 주의 공로로 의롭게 여기게 하셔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바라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따라서 우리를 축복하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저주하시기도 심판하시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날마다 고백하고 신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의 단어를 머릿속에 가슴에 새겨야 되는데, 오직 예수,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걸어가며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돌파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나의 경력과 나의 의와 나의 자랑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남아야 그의 삶은 성공하는 삶이요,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나가야 그의 삶 속의 모든 장애는 돌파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의지하고 기억해야 됩니다. 왜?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외에는 움직이지 않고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게 금과 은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그의 삶을 장애놓았던 모든 장애와 질병과 저주가 떠나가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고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꿈을 주십니다. 왜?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은 꿈을 주시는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 강력한 손을 두고 행하게 하시고 돌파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떠나서는 우리가 이 모든 생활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속적인 인내의 기도가 가장 핵심인데 이 기도를 하도록 사단이 가만히 방관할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낙심이라고 하는 것을 놓는다는 것이죠. 그 성경의 말씀에 또 역사를 바라볼 때 성공한 그런 기도로 돌파한 신앙의 위인들을 바라보게 되면은 하나의 공통점이 나오는데 포기하지 않는 기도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공통점이 나옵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낙심은 우리의 발목을 잡는 사단의 올무다라는 것이죠. 인생은 참 신비롭고 역설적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없는 곳에도 감사를 해야 되지만 문제가 내 삶 속에 있음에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와 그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묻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요? 인생이 쉬우면 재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의 인생이, 여러분들 공부도 그렇고 매사에 모든 게 쉬우면 금방 싫증이 나고 인생이 험해지게 됩니다. 인생이 재밌는 이유는 어려움도 있지만 그 어려움을 풀어갈 때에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나도 할 수 있는 거 누가 도와준다고 감사하고 기쁘고 재밌나요? 그게 아니에요. 인생에서 안 풀리던 수학 문제를 풀 때 그거 해냈다라는 기분이, 그 성취감이 성장이 그때 이루어지게 되듯이 인생 가운데서도 문제를 주님과 함께 풀어가는 성장과 기쁨의 노래가 여러분과 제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아주 큽니다. 그 속에서 주님을 가장 가까이 만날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괴롭고 한 맺힌 인생이 역전될 때에 우리의 가슴 속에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큰 기쁨과 감격이 흘러 넘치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런 모든 억울함이 있었지만 간절한 기도로 응답을 받아 큰 기쁨을 삼았던 이 과부의 강렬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강렬한 기도 가운데 그 제목들이 구체적이었습니까? 여러분의 꿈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기도의 구체적인 제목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도 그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그 상황에 맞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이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뜨거운 감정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 가운데 매력을 느낄 때는 어느 때입니까? 저 사람이 말이지 생긴 것도 못생겼고 가진 것도 별로 없지만 저 남자가 참 열정적이야. 그 열정이 내 마음을 감동시켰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열정 있는 사람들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매력을 발산하게 됩니다. 하나님도 열정적인 사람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에 바라보게 되면은 계시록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차지도 더럽지도 않으면 내가 뱉어버리겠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확실한 걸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감정을 간절한 그 감정을 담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 그 열정이 간절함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도 응답을 받았고 바디매오도 응답을 받았고 모든 응답을 받았던 사람들은 대충대충 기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자기의 생명을 걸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간절히 기도할 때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아멘.
그분을 만나면 두려움이 없으므로 우리의 삶의 전진과 돌파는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는 믿는 자니까, 목사니까, 장로니까 이 문제를 돌파해서 내 믿음을 보이겠노라. 여러분, 이렇게 장담을 한다 할지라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모른다라는 세 번의 부인밖에 나올 게 없다라는 것이죠. 성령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돌파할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성령님이 임하시면 믿음을 선포하며 다윗과 같이 돌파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인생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없고 성령의 역사와 은혜가 내게 없다라는 것, 확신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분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임을 우리는 분명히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집중하는 기도가 능력이 있더라. 또 하나, 연합된 기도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무엇이든지 간절히 구하면 이루어 주시겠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여 기도할 때에 응답하겠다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오늘 이 하늘샘 제단이 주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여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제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한 기도의 공동체, 그런 라마나의 장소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무엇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기도의 대상을 분명히 알고 기도의 자리에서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누구와 대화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미팅을 회사에서 나가더라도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가고 그 사람이 어떤 성격, 어떤 기질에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를 알고 나가야 그 대화의 성공적인 무엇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알지 못하고 나가서 내 생각대로 나가면 그건 아닌 거죠. 대화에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대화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서 빨리 캐치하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키라는 것이죠. 오늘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것이며 주님께 집중하며 그 이름으로 그의 임재를 체험하는 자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무엇이고 기도의 원칙에 대해서 알고 나갈 때 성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무엇을 아느냐 이거보다도 누구를 아느냐에 중점을 두어야만 합니다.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중점을 두고 나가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여기 나왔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가 이 주님을 알고 그분께로 나왔고 주님께로 가까이 가서 그분의 뜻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겠다라는 이 분명한 태도와 집중력의 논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겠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겠다고 시편 칠십삼 편에는 우리에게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경은 약한 자가 강해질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연약한 자였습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참으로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날마다 가까이 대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많은 것을 배웠고 심신으로 건강하고 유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을 때는 살인자고 도망자밖에 될 수가 없었습니다. 실패자와 절망이 되었습니다. 기도가 안 나오고 낙심이 되고 광야에서 자기 신세를 한탄하는 그런 패배자였습니다. 열등감에 사로잡힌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을 알고 주님과 함께 대면하여 알던 자로 기도의 깊이로 들어갈 때 그의 온유함이 지면에 승하였고 그가 전무후무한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인생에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장애를 돌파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바로 된 기도의 그러한 모습이 이루어지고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과거를 정리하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승리의 타이밍을 맞춰서 열정을 쏟으니 큰 대승을 거두게 되었고, 그 은혜의 타이밍을 맞춰서 열정을 쏟아 넣으니 더 크고 놀라운 기적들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 서고 달이 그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런 기적이 필요합니다. 그런 돌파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의 은혜를 발판 삼아서 더 풍성한 은혜의 불을 붙여가는 주인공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했던 승리를 발판으로 삼아서 더 놀라운 그런 능력의 불을 하늘로부터 공급받는 주인공이 되어서 기도로 돌파하는 큰 은혜와 기쁨을 우리의 가까이에 있는 모든 식구들로부터 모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영혼들에게 보이고 증거하는 능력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